안녕하십니까? 문수전의 광야의 소리입니다. 오늘은 주께 연합하는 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6장 16절부터 20절까지들은 무엇이라고 창녀와 결합하는 자는 한 몸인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왜냐하면 그분께서 내가 둘로 하여금 한 육체가 되게 하겠다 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이다. 그러나 주께 연합하는 자는 한 영이다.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행하는 모든 죄 하나하나는 몸 밖에 있지만 음행을 행하는 자는 자신의 몸에 죄를 짓는 것이다. 무엇이라고 너희 몸은 너희 안에 계신 성령님, 곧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성령님의 성전이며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왜냐하면 주께서 값을 치르시고 너희를 사셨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것들인 너희 몸과 너희 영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라 라고 하십니다. 모든 사람은 눈으로 비유되는 마음인 영과 귀로 비유되는 생각인 혼과 입으로 비유되는 행동인 몸으로 되어 있다는 것을 데살로니가 전서 5장 23절에서 그리고 화평을 주시는 바로 그 하나님께서 너희를 완전히 거룩하게 구별하셔서 거룩하게 하시기를 원한다. 그러므로 내가 하나님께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까지 흠이 없게 보존되게 해 주시기를 기도한다라고 하시는 말씀에서 확신할 수 있습니다. 참된 그리스도인들은 영적인 귀는 하나님의 말씀들을 비유로 쓰여진 사랑의 언약으로 듣고 이해하는 성령님의 넷째 열매, 오래 참음을, 영적인 눈은 환난과 역경마저도 우리를 더욱 강하고 거룩하게 만드시려는 하나님의 사랑의 훈련으로 보고 믿는 성령님의 다섯째 열매 관대함을, 영적인 입은 모든 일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순종하기 위해 성령님만을 간절히 기도하는 성령님의 여섯째 열매 선함을 상징한다고 확신합니다. 사무엘상 12장 23절은 뿐만 아니라 나의 경우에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침으로 인하여 내가 결단코 주께 죄를 짓지 않겠고 도리어 선하고 바른 길을 너희에게 가르치겠다라고 하시고, 디모데전서 4장 4절과 5절들은 왜냐하면 하나님의 모든 창조물은 하나하나 선하며 감사함으로 받으면 거부할 것이 하나도 없기 때문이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그리고 기도에 의하여 거룩하게 구별되어 거룩하게 되었기 때문이다 라고 하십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행하는 모든 죄 하나하나는 몸 밖에 있지만 이라는 말씀은 영적인 입으로 비유되는 성령님의 여섯째 열매, 선함을 받지 못함을 모든 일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순종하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성령님만을 간절히 기도하지 않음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음행을 행하는 자는 자신의 몸에 죄를 짓는 것이다 라는 말씀은 육적인 눈을 가져 부유함과 건강함과 아름다움과 성공은 하나님의 축복들이나 가난함과 병듦과 추함과 실패는 하나님의 저주들이라고 보고 믿음을 영적인 눈을 가진 영적인 몸에 죄를 지음을 상징합니다. 우리는 눈으로 비유되는 마음인 영과 귀로 비유되는 생각인 혼과 입으로 비유되는 행동인 몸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러므로 하나님의 것들인 너희 몸과 너희 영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라는 말씀과 마태복음 22장 37절부터 40절까지에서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네 마음을 다하고 네 혼을 다하며 네 생각을 다하여 주 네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첫째 명령이며 큰 명령이다. 그리고 둘째 명령도 그것과 동일하다. 곧 너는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라는 명령이다. 이 두 명령에 모든 율법과 말씀 전달자들의 글들이 매달려 있다라고 말씀하셨다 라는 말씀들은 같은 의미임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끝으로 주께 연합하는 자는 한 영이다 라는 말씀을 알아보겠습니다. 요한복음 4장 23절과 24절은 그러나 참되게 경배하는 자들이 영 안에서 그리고 진리 안에서 아버지께 경배할 때가 온다. 곧 지금이다. 왜냐하면 아버지께서 자기에게 그렇게 경배하는 자들을 찾으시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는 성령이시다. 그러므로 그분을 경배하는 자는 반드시 영 안에서 그리고 진리 안에서 경배해야 한다라고 하시고, 요한복음 14장 6절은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신다. 내가 길이고 진리이며 생명이다. 그러므로 나에 의하지 않고는 아무도 아버지께로 가지 못한다 라고 하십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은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신다. 내가 길이고 진리이며 생명이다. 그러므로 나에 의하지 않고는 아무도 아버지께로 가지 못한다 고 하십니다. 그러므로 주께 연합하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성령님만을 간절히 기도하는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을 상징합니다. 감사합니다.